어, 오랜만이야.
아유, 반갑습니다.
잘 지냈어?
아, 너무 잘했네요.
야, 머리가, 야, 샤프해졌는데, 어?
아, 심었습니다.
어?
심었습니다.
머리를 심어?
예.
뭐, 어떻게 심어?
쎄가지고.
어, 아, 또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?
예. 예.
야, 오, 야, 핸섬해졌는데, 매력 있어. 어, 뭐야, 이거, 바카스 사온 거야, 또?
예.
돈좀모았어?
아, 등록금 내고 나니까 안 남더라고요.
아니, 등록금을 왜 내?
예?
등록금을 왜 내냐고.
내야죠, 당연히.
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다니면 되지.
아, 이게 후지불이라 갖고 이게.
어?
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지불이 돼갖고 장학금이.
아, 일단 먼저 내고 장학금을 받는 거야?
예. 네네, 계좌로.
아, 그래?
예.
너 장학금 신청은 되어 있어?
네.
그래. 왜 학, 대학교를 다니는데, 형, 형은, 사장님은 대학교 다닐 때 장학금 안 내고 다녔어.
아,
어, 아니, 아니, 돈을, 그, 저거 뭐야, 장학금 받아서 대학생활 했기 때문에 요즘 뭐, 나라에서나 뭐 이렇게 해서 뭐, 얼마든지 학교 다닐 수 있게 뭐 다 지원을 해주는데,
예. 예, 해주긴 한데 이게 학비가 세다 보니까 좀 빵꾸가 납니다.
어? 아, 학비가 세?
예, 350인가 이래요.
야, 350이라고?
예.
대학교 등록금이 350?
네, 저희 과만.
야, 요즘 되게 세졌다.
아마 네, 재료비 이런 거랑 해갖고 네.
옛날이랑 좀 많이 틀리네? 어, 진짜? 어, 세긴 세네. 야, 350?
아마 100만 원은 제 돈으로 깨야 될 것 같은데요.
어, 그래? 근데 어차피 장학금을 받아도 조금 나갈 돈은 좀 있을 거야. 근데 부모님이 좀 안 해줘?
돈 벌고 하니까 손 벌리기가 싫더라고요.
그래. 야, 아, 그래. 그래. 아, 뭐 좋은 거지 뭐. 아, 아무튼, 오, 야, 씨. 잘 먹을게. 아, 또, 거기 뭐야, 원주 가서 백화점, 백화점 가서 좀 배우니까 좀 어때?
네.
바빴어?
정말. 아, 예.
어, 의자 하나 해서 저거 의자 갖고 와.